아, 배고파, 배고파. 며칠 동안 한 마리 동물도 못 잡아먹었어. 너무 배고파. 아, 그래. 여기저기 돌아다닐 게 아니라 여기 가만히 있다가 지나가는 녀석 있으면 잡아먹어야지. 후후후후.
네, 엄마가 기다리는 집으로 빨리 가야지. 네.
양아, 안녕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양아, 양 집에 가고 있니?
네, 사장님.
내 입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지 한 번만 맡아볼래?
사장님 입에서요?
응. 하!
사장님 입에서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나요.
뭐? 내 입에서 고약한 냄새가 난다고? 이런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. 앙! 음냐 음냐 음냐. <laughs> 양고기 진짜 맛있어. 이제 배고픈 게 조금 사라졌어. 여기 아주 좋은 자리 같아. 또 지나가는 녀석 있으면 잡아먹어야지. <laughs>
늑대 한 마리가 가방을 메고 소풍을 갑니다. 우후, 아우, 신난다.
늑대야, 안녕.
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
늑대 소풍 가니?
네, 사장님.
늑대야, 내 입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지 한 번만 맡아볼래?
사장님 입에서요?
응. 하.
사장님 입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납니다. 꽃향기 같습니다.
뭐? 아주 좋은 냄새? 꽃향기라고?
네.
내가 조금 전에 양을 잡아먹고 양치질을 안 했다. 이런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. 앙! 음냐 음냐 음냐. 어휴, 늑대까지 먹으니 배가 조금 불러졌어. 한 마리만 더 잡아먹고 가야지. 후후.
빨리 집에 가야겠다. 빨리빨리 가야지.
여우야, 안녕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여우야, 내 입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지 한 번만 맡아볼래?
네? 제가요?
하!
재채!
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야? 재채기야?
사장님, 제가 감기에 걸려서 에치! 에치!
뭐 감기?
냄새를 맡을 수가 에치!
아니, 요즘 독감이 유행한다고 하는데 옮으면 안 되지. 여우야, 감기 나면 다시 와. 그때 맡어. 알았지? 빨리 가자.
감기 걸린 게 아닌데. 살았다.